오늘 본문의 내용은 제사장의 옷에 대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제사장은 속옷을 입습니다. 그리고 그 속옷 위에 겉옷을 입고 그 겉옷은 청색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겉옷의 끝자락에 보면은 석류와 그리고 금방울을 번갈아서 하나씩 달아 있습니다. 이 방울은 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가서 사역을 감당할 때 살아있는지의 여부를 알 수 있는 그 밖에서 백성들이 그 방울의 소리를 들어서 알 수 있도록 하게 만든 그러한 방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겉옷 위에는 그 에봇을 입는데 그 에봇은 금을 얇게 쳐서 실을 만들어서 청색, 자색, 홍색 실과 베실을 섞어서 짜서 만든 것이 에봇입니다. 그런데 그 에봇 앞에 보면 흉패를 만드는데 그 흉패에는 12개의 보석이 붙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12개의 보석에는 12지파의 그 이름들이 새겨져 있습니다. 가슴에 하나님 앞에 갈 때 가슴에 백성들의 그러한 모든 것들을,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대신해서, 백성들을 대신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그 의미가 있고, 또 허리에는 띠를 띠고 머리에는 두건과 관을 쓰고 그 관 앞에는 패를 붙이는데 그 패에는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글을 새겼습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성결되게 준비하여서 제사장이 나아간다는 그 의미입니다. 그런데 제사장이 앞에다가 쓰고 있는 그 패에 적혀 있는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이 글은 제사장보다 제사장을 보고 있는 백성들이 자주 읽게 되는 겁니다. 백성들 역시도 제사장의 머리에 붙어있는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그 글을 보면서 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거룩하고 정결하고 성결되게 준비되어야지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알 수 있는 겁니다. 제사장이 성소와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날 때에 아무 옷이나 대충 입고 들어가서 섬기는 것이 아니라 거룩하게 구별되고 또 잘 짜여진, 어떻게 보면 좀 화려하고 특별된 모습으로 만들어진 이 옷을 입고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화려하고 좋은 재료로 멋있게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제사장이 이 옷을 입는 이유가 패션쇼를 하기 위해서 입는 것이 아니고 또 왕처럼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위험 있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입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은 이 화려한 옷을 입고 성소와 지성소 또 성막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을 섬기고 봉사하는 데에 이 옷을 입고 사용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의 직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군림하고 또 우리를 다스리고 또 우리에게 어떤 위험이 있는 존재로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시고 봉사하고 섬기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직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입혀주신 이 직분이라는 이 옷은 화려한 겁니다. 왜냐하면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죄 많은 인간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보시고 우리에게 일을 맡겨주시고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은 이 직분은 하나님께 주신 특별한 것이지만 계급은 아닙니다. 계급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섬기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사장이라는 이 직분이 구약시대를 거쳐서 신약시대로 들어오면서 대제사장이 어떤 모습이 성경에 묘사되어 있습니까? 백성들을 섬기고 백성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 직책이 아니라 백성들을 충동하고 또 백성들을 또 충동해서 죄 없는 사람을 죄 있는 사람으로 몰아붙여가지고 때로는 죽이기도 하고 또 성전에 있는 여러 가지 권력들을 가지고 이권에 개입해서 자신의 이익을 챙기고 이러한 모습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악한 자리에 대제사장이 먼저 가서 그 일을 꾸미고 또 계략하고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하는 그 모든 일의 중심에도 대제사장들이 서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섬기라고 주신 그 옷, 그 화려한 옷을 입고 섬기기보다는 그 화려한 옷을 입고 거들먹거리고 사람들의 머리에 앉아서 군림하는 모습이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하라고 거룩한 옷을 입혀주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왕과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왕과 같은 제사장이라는 것은 이 땅 가운데에서 섬기고 봉사라고 주신 직분입니다. 우리가 이 거룩한 옷을 입고 왕과 같은 제사장이라는 이 거룩한 옷을 입고 패션쇼를 하고 자랑하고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위해서 섬기고 또 옆에 있는 지체를 위해서 섬기고 봉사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이 사역을 감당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여러 가지 직책과 직분과 그 일들, 사역들 가운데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섬기며 봉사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러한 봉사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